저희 쪽 거감.
난 이거 뭔지 모르겠어.
아니야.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경기장 아무도 없다. 경기장, 경기장.
나 경기장 왔어.
경기장 아무도 없다. 얘네들 뭘 좀 아네. 아, 이놈의 석궁은. 확인, 확인.
미친 가방도 없었네.
여기 큰 건물.
어딘데?
주황색 핑 큰 건물. 옥상 쪽에 있어.
그 담벼락 쪽 조심하세요.
나 내려가겠다.
오딘 오른쪽. 아, 잡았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어, 지원하러 가겠다.
총알이 없다.
감. 사리고 있어.
저 파란색 집.
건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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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 들어왔어.
어, 뭐야, 안으로 들어왔다고요?
네.
소리님 쪽으로 갈게.
나도 가자, 같이 가자. 아이고.
몇 층이었어?
얘 머리도 없고 조끼도 없어. 오면 그냥 이김.
몇 층이지?
꼭대기.
저 시체.
컷.
오케이, 오케이.
나 두 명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딘 쪽 감.
사리고 있어, 사리고 있어.
저쪽에 두 명 있었어.
나 한 명 자르긴 했는데. 와, 뭐야?
확인. 옥상, 옥상.
아, 옥상이야?
살려줄 수 있나? 내가 봐줄게.
내가 한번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는 중.
오기 전에 죽겠는데? 죽겠는데? 안 돼!
건너요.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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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도로 건너요.
아, 각도가 안 나온다.
아, 못 살리겠다. 못 살리겠다. 안 되겠다.
아휴, 죽었다. 내 거 파밍할 것 같은데?
한 대.
왼쪽, 왼쪽.
어어. 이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 미니 쓸 거니까, 그거
4배 먹어.
8배 줘?
어.
잠깐만. AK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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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나 쏴? 누가 나 쏘는데?
앞에, 앞에. 아, 잠깐만. 아.
어디야?
170.
170? 능선인가?
안 보여, 저거 때 간판 때문에.
저 기종
<laughs>
딱 깔리네.
있다.
더 올렸어야 되지 않나?
400.
쟤 다른 애들이랑 싸운다.
저기 몇 미터쯤이야 저기가?
40초야, 40초.
200? 300?
300, 300, 400?
300?
400.
아, 안 맞아. 그래디님 유튜브 보고 왔어요. 안 맞아요. 어떻게 된 거죠?
야, 맞추기 어려워. 가자, 가자. 우리 가야 돼. 바퀴 안 터졌지?
어디지?
뭐가 보여서 쏘는 거 맞지?
80.
어, 나 쏜다. 쟤 나 쏜다. 아, 저기 있다. 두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아, 미니야, 진짜. 보잖아. 한 다섯 대는 더 맞을 수 있겠는데. 오, 야우. 헤드샷. 차 타고 간다. 아까 걔네구나.
걔네야.
아, 총알 없어, 씨. 보급! 보급이야!
보급이다!
보급 좋아, 보급 좋아.
보급 좋아, 보급. 아니, 보급을, 우리 보급을
제가
어.
저격하자.
그럼 날 쏴야 할 거야. 나 총알이 없어. 보급 좋아. 보급 좋아. 아싸, 집이다. 어머는 완벽해. 아! 아! 에미사구.
총알 들고 와, 총알 들고 와.
총알 100발 챙겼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예, 총알밖에 안 가져갔어요. 드세요, 예.
왜 300 맞춰놓고 왜 이렇게 높게 쏴?
이게 바로 폭풍 후진하는 거다. 알았냐, 자식들. 남자라면 폭풍 후진, 임마. 알갓? 모르갓. 끽. 슉.
니들이 0점을 알아?
슉, 슉. 좋았어. 탄이 든든해졌다. 위치 좀.
어디야? 130.
130.
더 먼 거야?
딱 애매해, 저기.
안 보여.
한 450 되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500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대. 400이야, 400. 두 대 맞췄다. 아, 근데 미니라서 너무 약해.
500 놓고 쏴봐, 500 놓고.
아, 안 맞아.
PT 없는데.
애매하다. 총알 없어, 새끼들아.
아, 고기 야, 우리 싸우지 않는 게 어때?
나이스.
맞았다. 500이네, 500. 500 정도 되네.
나이스. 한 대 맞췄다.
예헤이.
위히! 내가 기절시켰다.
예헤이.
내가 기절시켰다. 야, 그러지.
뭐 이렇게 <laughs> 쟤네랑 처음.
너 이동해야 돼. 근데 이동해야 돼. 그만 놀아야 돼. 이동.
쟤네 또 개겨?
또 개겨? 아, 또 쓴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정신을 못 차렸어, 아직도? 이 자식들.
또 개겨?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단 말이야, 이 자식들이.
또 개겨?
내가 뒤 잡는다.
마.
야, 나 뒤 잡았다. 보이.
셀린님 자기장 와요.
네.
개겨? 개겨봐, 또. 근데 <laughs> 왜 얘네밖에 없는 느낌이냐? 뒤에 집으로 가는 게 어때? 옆에? 저 집에 없어 보이거든?
우리 뒤에도 없는 것 같거든?
요거 파랑 집 어때? 파랑색.
아까 위치가 어디였지?
조금 왼쪽이야.
오케이. 새끼들 또 털리고 싶어가지고 또 그냥 아주 그냥
또 쏴, 또 쏴, 또?
자기 앞에, 코 앞에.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또야, 또? 아주, 정신을 못 차렸어, 아직도? 파로마. 자식들 아주 파로마.
알지 않을까? 아는 것 같은데 라운드 위치.
근데 이동해야 된다, 또.
어, 나이 또?
알면 어째. 오탄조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되나? 어떻게?
오탄조.
걸어갈래, 말래?
어?
걸어가 말어.
걸어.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지도상 보면 오른쪽이구나.
확인 확인. 아까 걔네들 아직도 있어.
아, 이 자식들이 아주 쓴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이 자식들아.
자식들아.
꼈어. 아, 꼈다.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너네 헤드는 다 까졌다. 아, 렉 걸려. 아,
쟤네 핵숨. 해킴.
근데 쟤네 가야 될 텐데. 30, 37초.
렉 걸려. 쟤네 쏠 때마다 렉 걸려. 툭툭 끊겨.
잠깐 좀 왼쪽에 있어요, 왼쪽. 네, 저 언덕 위에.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아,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지금?
그래디님 빠져요.
너 어떻게 나오려고?
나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
언덕 위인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안 보여.
누워있어 보여요.
여기야?
언덕 위면. 응, 잘 보임.
그래?
안 돼!
아,
어휴.
개 아픔. 저 도착하면 개 아픔. 못 버틸 텐데.
차 온다, 차 온다.
차, 차, 차. 아니, 걔 말고 차를.
어, 뭐야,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왼쪽에 있다. 거기부터 차를, 거기. 왼쪽. 전면하고 왼쪽.
아, 뭐야. 아, 숨었어, 씨.
어디 쪽이야?
그 집에 들어갔어, 나무집.
야무지?
나무집하고 너 왼쪽에도 있다.
120방향. 내 쪽에서 내 120방향.
저 능선 넘어.
아! 이 자식이 아주 수류탄을 맞았지만 난 산다. 내가 죽은 줄 알 것이요. 어딨냐. 오케이.
더 왼쪽에 있어.
잡았어, 잡았어.
거기도 하나 있었네.
확인.
앉아서, 앉아서 천천히. 28초. 28초.
단발로 쏴야겠다. 움직이는 거 보인다.
온다, 온다, 온다. 주카카니 왔어.
응.
잡음, 잡음. 하나.
오케이, 오케이. Kill, kill. 바로 킬. 아, 기절인데?
아니야, 아니야. Last kill, last 하나 나 있어. 라스트 하나 있어.
나무 쪽에? 아, 그 집 쪽에? 오케이, 오케이.
어, 집.
자기장 짠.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자기장이야, 뛰어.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야, 우리 화해하자, 친구야. 친구야, 화해하자.
친구야,
친구야, 우리 제사망.
친구야.
우리는 친구야, 우리 모두 친구,
우리는
친구, 친구, 친구,
총 들고 뛰어, 총 들고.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우리 친구, 우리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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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친구, 친구야, 우리 친구.
우리는 친구.
보리가 잘 익었군.
저 왼쪽에 있는 거 아닌가? 오른쪽에 있는 거?
어, 저기 있다.
또 왔네. 저 폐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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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더 오른쪽.
저기 있다.
더 오른쪽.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가 없어.
아, 더럽게 안 맞아.
움직여야 돼. 저 나무까지 뛰어야 돼.
우리 위에도 있어, 근데.
위에?
아까 한 놈 놓치네.
40초.
나무 판자.
한 명이 먼저 가요, 한 명이.
내가 감!
내가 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감!
나도 감!
나도 감!
<laughs> 아, 한 명씩 가야지. 서로 뛰고 있으면 어떡하는 거야.
오케이, 난 안전해. 아이, 오야, 쏜다. 아우야, 쏜다. 야. 야, 소염기 붙였냐? 안 붙이면 너희 죽는다, 난.
세 명 남았어, 세 명.
확 난다, 그냥. 아주 그냥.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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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시끄러.
세 명 남았어.
조심, 조심.
라운, 거 더 오른쪽에 있어. 저기 있다. 머리 뺏고.
오케이. 확인. 나도 확인.
라운, 거 왜 오른쪽, 오른쪽. 차, 차, 차.
130방향. 저기 뛴다, 한 명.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킬.
기절임, 기절임.
오케이, 기절. 바퀴 쪽. 바퀴가.
저기 있다.
쟤 봤어? 바퀴 봤어? 바퀴벌레 잡아, 빨리.
하나 남았어.
아, 근데 둘 남았지, 둘. 둘 남았.
아니, 쟤 지금 살리고 있을걸?
그러니까 살려도 둘 남은 거지.
기절 다시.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lax. Relax, my friend. Relax. Relax, relax.
컷.
아이, 또.
Nice.
아, 둘 기절이었어?
오키레땅.
6kill이당.
So easy하다.
이지.
야, 두 명한테 다 썰리냐.